깊은 어둠
추워요. 내가 추워요.
네가 할까 내가 할까?
형이 하시는 게 낫잖아요.
부끄럽다.
아무래도 키가 크시니까 형이처럼 가려주시면은
그럼 이렇게 해서 그냥 이런 식으로 몸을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.
이렇게 그냥 딱 입이랑 입을 그냥 이게 거리만 두면 어때요? 거리.
하자. 쓰다듬어라 빨리. 아, 쓰다듬어줘.
아, 예.
조금만 계속 해줘. 아.
들어갔지?
모닥불 앞에
여기서요. 지금.
계속 조금만 더 하자. 사람 소리 있어.
가슴 설레며
안아줘요. 꼭 안아줘요.
마주한.